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과 20절입니다. 우리 주 예수께서 오실 때에 그분 앞에서 우리의 희망이나 기쁨이나 자랑할 면류관이 무엇이겠습니까? 그것은 여러분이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이야말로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입니다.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것이 무엇일까요? 내가 나중에 천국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 내가 어떤 일을 한 것에 대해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실까요? 많은 사람들은 전도라고 이야기합니다. 잃어버린 한 영혼이 돌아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 오늘 본문도 그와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수 있는 일이 바로 전도라는 거죠. 그것이 나의 영광이고 기쁨이고 면류관이랍니다. 그렇다면 질문해보지 않을 수 없네요. 성도님은 면류관이 있습니까? 몇 개나 됩니까? 또 뵙겠습니다.